음, 어디 보자. 아따, 이 싹바가지 없는 새끼들 창틀 좀 제대로 닦아놓으라니까. 맘 같아선 개 두드려버리고 싶은데 씨발놈의 차별금지. 아이고 선생님, 애가 또 어?
잭.
에, 에, 너 이 새끼 또 옆방 갔냐?
어따 반갑소. 나 신짱구요.
아이고 정말 죄송해서 어찌까요. 훈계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혼자로 부탁드려요. 예?
이 니자고 새끼가 이리 와, 이리 와. 너 이 새끼 잘못했어 안 했어?
아줌마는 누구세요?
니 담임이야, 니 담임. 일 학년 일 반 니 담임 새끼야.
워메 잘 부탁드려요. 예?
알았으면 얼른 가서 안 가.
잭.
뭐? 대답 똑바로 해!
잭! 야이 씨발놈아, 수업 방해된기 얼른 가서 쳐 앉아라. 오, 뭐야, 훈발놈이야? 워메 우리 같은 반이었냐? 야이 개새끼야, 내 말 씹냐? 이 씨발놈.
빨리 앉으라니까! 하, 첫 수업 시작하자. 오늘 오 일 이제? 그러면 오 빼기 일, 사 번이 한번 읽어보자. 어? 짱구야, 너 어디 가냐?
책을 집에 두고 와버렸는디요.
<laughs> 너 사 번이냐?
비응신. 예.
교장 선생님, 제발 전학 좀 보내주세요. 집이 십사 성 코노 방금이와 그란노 스폰상으로 대결돼. 오 크리스마스.